월화당 화면입니다. 자, 원숭이띠 분들은요, 호기심이 많고 잔재주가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 많고 낙천적이고 외향적인 분들이 많습니다. 자, 또 원숭이띠 분들은 의리를 굉장히 중요시 여겨서 상대가 나를 먼저 배신하기 전에 내가 먼저 배신하는 경우는 거의 없죠. 단점이 뭐냐면 약간 눈치가 좀 부족해서 귀가 얇고 약간 산만해서 사업이나 연애할 때도 쉽게 싫증을 빨리 느낀다는 점, 그게 조금 단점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선택이 조금 어렵다면 친구나 그 다음에 동료의 귀에 조금 귀 기울여 보셔서 선택을 하신다면 조금 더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재주가 많기 때문에요, 능력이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럼 우리 2021년 신축년에는요, 과연 원숭이띠 분들은 어떤 띠 어떤 띠가 대박나는지, 합격운이 좋은지, 부동산 매매운은 어떤지, 연애운은 또 어떤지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자, 원숭이띠 분들은 문서를 잡으실 분들은 북쪽 해 방향으로 가시거나 북서쪽 축인 방향으로 가셔서 계약하시면 부동산 값이 꾸준하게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지요. 자, 원숭이띠는 뱀띠하고 쥐띠, 용띠하고는요, 찰떡궁합이고요. 호랑이띠하고는 조금 안 맞습니다. 피하시는 게 좋겠지요. 자, 애정운이 가장 좋은 달은 양력으로 4월, 5월, 12월이고요. 애정운이 조금 안 좋은 달은 양력으로 2월이니까 그때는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지요. 자, 먼저 04년생 갑신생 18살부터 갑니다. 자, 본인의 타고난 재주로 주변 사람들한테 사랑을 한 몸에 받을 수 있는 해로 보여집니다. 생각지도 않았던 재물도 많이 들어올 수 있는 해로 보여져서요. 기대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공부하는 학생들은 지금 책상 위치를 동남쪽 진 방향에 놓고 공부를 하시면 집중력이 좋아져서 성적이 훨씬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지요. 자, 연애운은요, 커플이신 분들은 그 또는 그녀를 마음에 들어하는 사람이 있어서 불안해할 수 있는 해입니다. 자, 그런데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 그녀는 당신만 바라보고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현재 솔로로 계신 분들 연인이 생길 수 있는 해니까요. 소개팅 자리에 나가보시면 자, 지적이고 그리고 적극적인 그 또는 그녀와 만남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한번 적극적으로 소개팅 자리에도 한번 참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92년생 임신생 30살입니다. 자, 어디론가 훌쩍 떠나버리고 싶은 충동이 생길 수 있는 해입니다. 아이고, 일도 모든 것도 싫고 이것도 싫고 저것도 싫어서 좀 내려놓고 쉬고 싶은 해로 보여지니까요. 조금 쉬었다가 재충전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단거리 여행으로 조금 휴식도 좀 취해 보시고요. 그러는 게 좋겠죠. 자, 부동산 매매를 하자는 연락도 올 수 있는데요. 아마 좋은 쪽의 제의는 아닐 것으로 보여지니까요. 신중하게 검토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주식이나 기존에 투자해 놓았던 곳에서 좋은 소식이 오질 않아서 조금 애가 탈 수 있는 해로 보여집니다. 시기는 물론 사주는요, 자기 사주에다가 8글자를 다 넣어봐야지 알 수 있는 거고요. 이건 띠면별로만 본 거기 때문에 너무 낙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연애운은요. 솔로로 계신 분들은 싸늘한 날씨만큼 사랑의 온도도 자꾸 내려가는 해로 보여집니다. 자, 사랑보다는 일에 파묻혀서 있는 시기라서 연애는 약간 조금 다음 기회로 미뤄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지금 현재 커플이신 분들은 그 또는 그녀와 오해로 생겨서 사소한 말다툼, 그리고 새로운 사람 때문에 아마 흔들릴 수 있는 해로 보여지는데요. 약간 조금 티격태격 하더라도 자존심을 조금 버리고 진심으로 그 또는 그녀한테 대하신다면요, 회복이 될 것으로 보여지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80년생 경신생입니다. 42세지요. 선배나 후배의 도움으로 입찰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는 해입니다. 대박이지요. 아마도 해외 지사나 장거리 출장이 굉장히 잦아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당신의 노력이 결실이 되어서 다시 돌아올 수 있는 해인데 아마도 결과는 굉장히 좋은데 금액은 내가 원하는 만큼 아닐 수 있습니다. 자, 그래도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조금 더 기회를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자, 자영업자들은요, 동업제의가 들어올 수 있는 해고요. 그리고 그 동업제의가 나는 명의를 쓰고 상대는 리더십과 많은 인맥을 두루두루 갖춘 능력자로 보여지니까요. 같이 동업하셔도 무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연애운은요. 커플이신 분들은 사업이나 주식으로 재물의 손실로 인해서 그 또는 그녀와 다툼으로 이어질 수 있는 해입니다. 자, 눈앞의 걱정에 사로잡혀서 중요한 것을 혹시 내가 놓치고 있진 않은지 나를 한번 되돌아보면 어떨까 싶고요. 지금 현재 솔로로 계신 분들은 짝사랑하는 썸남, 썸녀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마음처럼 쉽게 사랑이 골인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쉽지요? 자, 2021년에는 친구들과 함께 여행도 함께 즐기시면서 휴식을 가지면서 연애운은 그렇게 썩 좋지 않으니까 패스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다음은 68년생 무신생입니다. 54세지요. 자, 감정이 안 좋았던 친구나 직장 동료와의 관계가 오해도 풀리고 주변의 도움으로 회복이 약간 되는 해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조금 사람들 간에 원만해질 수 있는 해로 보여지지요. 자, 또 땅이나 건물을 사라는 제의도 받을 수 있는 해인데요. 건물은 굉장히 좋은 문서인데 땅은 좀 더 신중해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땅은 좋은 땅이 아닌 것으로 보여져요. 자, 지금 직장인 분들은 자신감이 생겨서 새로운 사업을 한번 해볼까 하는 시작할 수 있는 해입니다. 물론 해는 굉장히 좋은데요. 정확한 거는 운을 봐야 되기 때문에 사주 8자를 꼭 감명해 보시고 정확하게 결정을 하시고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연애운은요. 솔로로 계신 분들은 다 된 밥에 재를 뿌리는 격으로, 자, 그동안의 노력이 약간 허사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해로 보여집니다. 자, 오래된 연인의 배신이 잇따를 수 있으니까 세심한 관심이 조금 필요한 해로 보여집니다. 자, 지금 현재 솔로로 계신 분들은 자꾸만 엇갈리는 운명 탓에 맺어지는 좀 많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마음에 드는 이성은 꼭 임자가 있으니까 안타까운 해지요. 그러니까 조금 기회를 더 노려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다음은 56년생 병신생입니다. 66세지요. 자, 직업 이동 변동할 수 있는 해입니다. 새로운 사업 제의도 들어올 수 있는 해로 보여지는데요. 굉장히 내 맘에 쏙 드는 제의로 보여져요. 자, 이동하시면 직업도 탄탄해지고 그리고 도와주는 사람이 많아서 더할 나위 없이 굉장히 좋은 해로 보여지니까요. 기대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부동산 매매운도 좋고, 그리고 중요한 거, 혹시 지금 자식 혼사 문제로 걱정하시고 계셨던 분들 계시지요? 자식들 혼사 문제로 기쁜 소식이 들려올 수 있는 해로 보여지니까요. 굉장히 좋은 해가 예상되지요. 자, 연애운은요. 커플이신 분들은 진정한 사랑을 나누는 분과의 인연은 끈끈한데, 아이고, 새로운 이성이 또 다시 대시해오는 해입니다. 아, 약간 조금 이게 좋다라고 해야 될지, 아니면 웃어야 될지, 아니면 고민해야 될지 걱정이시지요. 자, 일과 연관된 분인데요. 현명하게 대처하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 현재 솔로로 계신 분들은 역시 일터에서 만나는 사람이 나타날 수 있는 해입니다. 내 인생의 등불이 되어줄 환한 빛이 되어줄 사람이기 때문에요. 그 연인이 오히려 더욱더 소중하게 느껴질 수 있는 해입니다. 나 놓치면 후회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니까요. 꽉 잡으셔서 내 사랑을 쟁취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이상으로 2021년 신축년 원숭이띠를 알아봤는데요. 역시 이건 띠별로만 본 거기 때문에 한 분 한 분의 개인 운세를 8글자를 감명해봐야지 우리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거 아시죠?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 2021년 신축년 모두 모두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